자, 9번입니다. 공집합이 아닌 두 집합 A, B가 서로소이다. 자, A, B가 서로소일 때 이걸 이제 수식으로 쓰는 방법이 교집합이 어떤 상태죠? 교집합이 없는 상태죠. 자, A, B가 서로소다 하면은 네모하고 세모가 서로소이다 하면은 네모 교집합 세모 했을 때 공집합이다 하는 게 서로소의 정의죠. 자, 요걸 그림으로 좀 나타내면 A하고 B가 서로 이렇게 공통된 부분이 없어야 되거든요. 교집합의 원소가 없으니까. 그럼 요때 좀 적어둘 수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요때 A 차집합 B를 하면 B가 A 걸 가져와야 되는데 가져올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차집합은 A가 B한테 뺏기고 나서 남는 걸 적어주는 게 차집합이거든. 근데 A가 B한테 뺏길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A 자신이 보존되겠죠. 그 다음에 B 차집합 A를 한번 해보면 뭐 A가 B 걸 가져와야 되는데, 그리고 A가 B 걸 가져오고 남는 걸 적어주는 게 차집합인데 B가 그대로 보존되겠죠. 그래서 A 차집합 B는 A, B 차집합 A는 그대로 B다. 이게 서로소인 관계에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될 것들이죠. 자, 1번 A하고 B 차집합 A가 서로 서로소이냐. B 차집합 A는 뭐가 된다 그랬어요? 얘는 그냥 B가 된다 그랬죠? 그럼 A, B가 두 개 서로소 관계이냐 하고 물어보는 건데 A, B는 문제에서 H의 서로소 관계다고 얘기해줬죠. 자, B하고 A 차집합 B가 서로소 관계이냐 문제에서 물어보는데 A 차집합 B가 우리가 A가 된다고 해놨죠. 그러면 B하고 A는 어떤 관계? 서로소 관계가 맞죠. 자, 다시 B 차집합 A는 뭐가 되냐면 B가 됐었어요. B하고 B가 서로소 관계냐? B하고 B가 서로소 관계냐면 B 교집합 B가 서로소 관계라고 했을 때 맞다면 공집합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틀리죠. 이게 공집합이 아니고 뭐예요, 여러분들? 이게 B죠? 자기하고 자기 자신의 교집합은 그냥 B지. 정답은 3번. 자, 정답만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이어서 좀 봅시다. A 차집합 B는 뭐가 되냐면 A가 되겠죠. B 차집합 B는 B가 뺏긴 게 없어서 B가 유지되겠죠. 그럼 A하고 B가 서로소이다. 그 말 그대로 유지되고요. 자, 이 문제는 요것도 좀 할 줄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거 변형시키는 것까지. 자, 5번은 A 교집합 B하고 합집합. 자, 얘는 A 차집합 B니까 우리가 앞에 거는 그대로 쓰고 빼기는 교집합으로 바꾸고 뒤에 거에다가 뭘 주냐면 여집합을 이렇게 준 거죠. 이거하고 B가 서로소 관계냐 했을 때, 자, 여러분들 이렇게 펼쳐져 있는 거 다시 묶을 줄도 알아야겠죠? 어떻게 묶을 줄 알아야 되냐면 A교가 공통이에요. 그래서 A교를 빼고요. 이쪽에 남는 거는 B, 연결부호는 합, 이쪽에 남는 거는 A교가 빠지면 B예요. 자, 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의 아닌 거를 합치면 전체 집합이죠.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자, 전체 집합이 있어요. 그 다음에 B가 있어요. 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이 아닌 것, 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이 아닌 것을 다 합쳐지면 전체 다 색칠되겠죠? 얘가 전체 집합이 됩니다. 그 다음에 교집합 A 이렇게 되겠죠? 자, A하고 전체 집합하고 합치면은 누가 나오겠어요? 합치는 게 아니라 공통인 거를 하면은 당연히 A가 나오겠지. A가 뭐라 그랬어요? 전체 집합 안에 들어간다고 우리 쳤을 때, 그쵸? A랑, 그죠? 전체 집합이랑 교집합은 뭐예요? 공통색칠 하면 그냥 A가 나오잖아. 그죠? 그 다음에 학원에서 선생님이 이렇게 알려주죠? 교집합은 누가 나온다? 작은 게 나온다. 자, 어쨌거나 마지막에 요 계산 결과 나왔던 게, 요 계산 결과를 한 게 A가 나왔어요. 그럼 A하고 여기 있는 B가 서로 관계냐 하면은 그대로 맞는 말이 되겠죠? 정답은 3번.